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해.
맛있겠다.
서리 있다, 서리.
잘 먹겠습니다.
예.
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달걀향이 조금 세게 날 수 있는데 조금 지나고 드시면 크림치즈 향도 같이 올라오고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여봐라. 이렇게 쓰는 거나. 아야.
감사합니다.
자, 밥 맛있게 먹어.
네, 감사합니다.
했대요. 아이고, 수고 많으십니다, 선생님.
와. 여기 오면 여기 찍는 게 그거야. 안녕. 간다.
간다, 비야.
또 보자. 선물 감사합니다.
귀엽다, 이거 맞지?
이거는 뭐라고? 해물? 짬뽕?
이거 해물.
이건 돼지냄.
할인이 된 거네. 24개네.
걸리거든? 너 마치 루이비통 모델 같고 좋다.
야, 살짝 그
뭐 아니고?
아, 쟤네 찍잖아.
으.